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8년 1월 14일 일요일 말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날씨가 추웠는데 오늘은 좀 날씨가 풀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동안 미뤄왔던 일 오늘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1월 14일 일요일 말띠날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첫 번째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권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월천권은 또 어떤 뜻이 있는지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천권. 생일에 천권성이 들어있으니 양이 변하여 말이 되는 형국이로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말이 변해서 양이 변해서 말이 된다는 것은 내 신분이 발전했다는 뜻이고 높아졌다는 뜻입니다. 자, 관복을 입었기 때문에 내가 출세길에 나섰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요. 뜻을 세워 성공하니 권리가 일신에 있으리로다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영화가 가문에 가득하니 축하의 객이 시장을 이루리로다. 자, 뭐 여러 사람들이 나를 축하해 주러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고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은 운세가 내가 권세를 잡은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 간에 확실하게 자신감 있게 매사를 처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내가 조금 솔선수범하고 내가 조금 리더십을 발휘해서 뭐든지 간에 이끌어 가시면 좋은 성과 얻을 수 있다 보겠습니다. 그 다음 1월 14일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고의 카드가 나왔네요. 자, 천고 별로 그림은 좋지 않은데 또 어떤 뜻을 갖고 있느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천고. 천고성이 들어오게 되니 성패가 빈번하도다. 오늘은 성공하고 실패하는 일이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성공했다 해서 꼭 그것이 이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실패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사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오늘은 정확한 것이 좋습니다. 좀 이게 두리뭉실한 거는 좀 피하셔야 되고요. 내가 하든 남이 하든 간에 오늘은 정확하게 하시는 것이 좋고, 또 어떤 걸 일을 결정할 적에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간을 두고 찬찬히 살펴보면서 따져가면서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친척과 인연이 없으니 말년이 고독하리라 얘기하는 것은, 친척이라는 것은 꼭 나의 어떤 그 친척도 얘기하겠지만은 전반적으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해묵자가 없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운세가 딱히 별로 좋지 않다는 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드리는 듯한 그런 그림을 그려놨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하늘에 있는 신에게 기도를 하는 마음으로 조심조심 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다른 사람에게 어떤 꼬임이라든지 감언이설에 속아서 금전적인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것에는 상당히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1월 14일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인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역시 이 카드도 신에게 기도를 하는 듯한 그런 그림을 그려놨죠. 그러면 연천인은 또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인성에 들어오게 되니 운이 좋지 못하리로다. 만일 신병이 없으면 날쌘 연장에 크게 다치리로다. 자, 신병이라는 건 무당되는 병 아니고요. 신체에 병이 들어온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면 이제 뭐 건강상에 좀 감기가 들어온다든지 뭐 아플 수 있고요. 또 안에 내가 크게 다칠 수 있다는 거예요. 작게든 크게든 몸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고 행동을 하셔야 돼요. 위험한 행동을 하지 마시고 위험한 상황 만들지 마시고 위험한 어떤 그런 그 일의 진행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오늘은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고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다른 사람의 말만 믿고서 매사를 처리한다는 것은 좋지 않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고요. 조금 찬찬히 살펴보고 조심해서 오늘 하루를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 좀 주의하시고요. 짬짬이 너무 피곤하지 않게 휴식 취해가면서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월 14일 토끼띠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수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시천수, 일단 그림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또 어떤 뜻이 있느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수성에 들어오게 되니 노래에는 태평하리라. 노래라는 것은 어떤 노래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다가오는 노년에는 태평하리라는 그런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노년에 태평하는 운세이기 때문에 나쁘게 좋아요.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은 운이 좋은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안에 근심이 없으니 이 밖에 무엇을 바라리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의식도 풍족하고, 자, 먹을 것이 많다는 그 그림을 그려놨죠. 매사가 뜻과 같이 되리로다. 백수의 질병이 없으니 수하는 80을 누리라. 이 80이라는 것은 꼭 80세라기보다는 상당히 오래 산다는 것을 뜻을 적고 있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토끼띠 분들은 오늘 전반적인 운세가 좋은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1월 14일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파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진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데, 자, 연천파는 또 어떤 뜻이 있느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파성에 들어오게 되니 성패수가 있도다. 자, 오늘은 성공하고 패하는 그런 수가 빈번하게 왔다 갔다 한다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어떤 상황이든 간에 불안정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사람에 의해서 어떤 투자를 한다든지 뭐 투기성 사업에 뛰어든다든지 이런 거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고 돈 빌려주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경영하는 사업은 머리만 있고 꼬리가 없다. 자, 머리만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 꼬리를 잘 내 끝까지 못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일 신병이 없으면 타관의 고액을 겪으리로다. 자, 내가 오늘 아프지 않으면은 멀리 나가서 내가 고생만 쎄빠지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술과 여색을 좋아하니 이로써 살림이 궁하리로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용띠분들 남녀를 막론하고 <coughs> 주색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용띠분들 전반적으로 깨어지는 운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간에 깨어지고 부서지는 일이라든지 사고에 대해서 상당히 주의가 필요하고 대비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용띠분들 오늘 하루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되어지는 것까지만 순리대로 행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월 14일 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수의 카드가 나왔어요. 어디를 바삐 가는 듯한 그런 그림을 그려놨는데, 그러면 월천수는 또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수성이 들어오게 되니 두 어머니를 모실 운이더라. 이게 어머니를 모신, 두 어머니를 모신다는 건 뭐예요? 한 분, 어머니 한 분도 내가 건사하기 힘든데 두 부모, 어머니를 모시려면 더 힘든다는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없는 엄마가 생기는 게 아니라 내가 책임져야 될 일이 많다는 얘기를 그런 뜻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일신이 고단하도다. 내가 또 책임질 일이 없으면 내가 오늘 하루 상당히 바쁘기는 한데 시잘데기 없이 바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서에 분주하니 한때 풍상을 겪으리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전반적으로 바쁘긴 한데 나한테 별로 큰 도움이 안 돼. 큰 이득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웬만하시면 그냥 집에서 가족들과 편안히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큰 성과를 내기 어렵기 때문에 오늘은 잠시 쉰다, 쉬어간다는 생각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월 14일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coughs> 죄송합니다. 1천권의 카드가 나왔어요. 1천권. 자, 1천권은 또 어떤 뜻이 있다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권이라는 것은 권세를 잡았다는 뜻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천권성이 들어오게 되니 비범한 인물이로다. 자, 비범한 인물이라는 것은 운세가 예사롭지 않다는 얘기예요. 좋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생 지사는 권도를 많이 행사하리라. 내가 오늘 권세를 잡았기 때문에 그거는 오늘 내가 행사하는 날에 행사하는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은 내가 자신감을 갖고 무엇이든지 간에 주도권을 쥐고서 모든 상황을 이끌어가는 것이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벼슬이 일품에 이르니 문무를 겸재는 재간이로다. 무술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 형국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쁜 일이 장차 이르리로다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말띠분들은 오늘 하루 열심히 활동하시면은 점점 자신이 바라는 어떤 상황이라든지 그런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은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월 14일 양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더니 연천수의 카드가 났어요. 천수. 그러면 연천수는 또 어떤 뜻을 갖고 있다더냐 보면은 천수상이 들어오니 고단한 운명이로다. 오늘은 조금 피곤하고 힘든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마음을 정직하게 가지며 욕심도 별로 없으리로다. 전반적으로 내가 큰 욕심은 부리지 않는데 나에게 큰 이득은 또 없다는 얘기예요. 이 일만 힘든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만일 독신격이 아니라면 두 부모를 모실 운이로다. 똑같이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도 있고, 두 어머니 내가 책임져야 될 일이 많은 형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은 일은 많고 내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은 적은 형국이기 때문에 양띠분들도 오늘 하루 쉬어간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오늘 하루 그냥 푹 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너무 무리하게 일을 진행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무리하게 일을 진행한다 하더라도 큰 실익이 없다는 거죠. 자, 그 다음 1월 14일 원숭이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문의 카드가 나왔어요. 월천문. 자, 그림은 괜찮은 것 같은데 또 뜻은 어떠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문성에 임하게 되니 영화가 들어오리로다. 영화라는 건 좋은 일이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원숭이띠분들 운이 좋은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널리 배우고 들은 것은 많으니 벼슬에 거하게 녹이 중하리로다. 오늘 혹시라도 취직시험이라든지 공무원 어떤 그 임용시험이라든지 이런 국가 자격증 시험 보시는 분들 운세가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록 새업은 없다 하나 가사는 크게 흥왕하리로다. 내가 가진 것은 없으나 내가 금전 재물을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 재물의 운이 오늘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권세가 높고 재물이 왕하니 사람마다 나를 우러러보리로다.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은 오늘 하루 또 자신이 열심히 활동하시면 다른 사람들로부터도 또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을 금전 재물의 운은 좋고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도 받고, 그 다음에 두 부부가 나란히 앉았기 때문에 부부 연애 애정의 운도 좋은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월 14일 닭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문의 카드가 나서요. 자, 빨간 간복을 입고 부모님께 절을 하는 형국인데 연천문은 또 어떤 뜻을 갖고 있느냐 살펴보겠습니다. 천문성이 비쳐있으니 용모가 단정하도다. 학문에 부지런하였으면 일찍 출세하게 되리라. 오늘 역시 닭띠분들 시험 보시는 분들 모든 시험 다 해당합니다. 시험 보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을 수 있고요. 또 열심히 했다면 운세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름이 사방에 알려지니 부모의 명예도 빛난다. 내가 빨간 한복을 입고 부모에게 절을 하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신분이 상승한다는 거, 내가 성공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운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만일 공명을 얻지 못하면 신세가 녹록하리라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닭띠분들 오히려 공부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어떤 시험이라든지 이런 걸 또 안 보시는 분들은 또 어려울 수가 있고요.
예, 봐야 되는데 못 보시는 분들, 공부 안 하시는 분들, 안 하시는 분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은 내가 노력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나태하게 있으면 오히려 운세가 나빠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닭띠분들 자신이 어떤 일이든 좋아요. 빨래하는 것도 좋고 청소하는 것도 좋아. 다 좋아. 내가 움직여서 어떤 일을 하시는 것이 오히려 운을 좋게 만드는 그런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닭띠의 운세는 상당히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월 14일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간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간. 자, 연천간은 또 어떤 뜻이 있느냐 얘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간성이 비쳐있으니 지략이 총민한다. 이 머리 회전이 빠르네. 오늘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탁탁 떠오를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비록 어려운 일을 당하여도 임기응변이 능하리로다. 내가 오늘 위기에 처했다 하더라도 그걸 모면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어떤 안 좋은 일을 당해도 그 일을 슬기롭게 해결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록이 사방에 있으니 도추에 즐거움이 있도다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금전 재물의 운도 왕한 형국이고 공문에도 출입하니 권리와 부를 모두 얻으리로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권리도 얻고 돈도 생기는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분들 흰말을 타고 관복을 입고 성으로 들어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또 취직시험, 뭐 공무원 임용, 공무원 시험, 뭐 자격시험 다 시험 보시는 분들, 국가 자격증 보시는 분들 마찬가지고요. 전부 다 유리한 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오늘의 운을 놓치지 마시고 전반적으로 자신의 일에 어떤 일이든 간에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1월 14일 돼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액이 카드 났어요. 자, 일단 그림은 별로 분위기가 안 좋네요. 자, 시천액은 어떤 뜻이 있느냐 다 살펴봤더니 천액성이 니마 있으니 재액이 몸에 따리로다. 자, 액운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때 돼지띠분들 오늘 하루 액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조신하게 자중하시는 것이 좋겠다. 내가 오늘 너무 무리하게 어떤 일을 진행하거나 무리한 행동을 하시는 것은 조금 위험성이 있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늙은 범이 수풀에서 나오니 분수를 지킴만 갖지 못하리로다. 자, 늙은 범. 자, 나이가 많은 그 호랑이가 사냥을 해야 되는데 자신의 몸을 가렸다가 싹 잽싸게 잡아야 되는데 그것도 그냥 거기 그 몸을 가리지도 빠르지도 못한 늙은 호랑이가 숲을 자기 몸도 안 가리고 딱 나와서 어슬렁어슬렁 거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냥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자기 자만심만 가지고 일을 처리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분수를 지키라는 뜻이고요. 세상에 만 가지 일은 그림 가운데 떡이로다. 자, 내가 이룰 수 있는 게 없다는 뜻입니다.
일마다 장애가 많으니 이름만 크고 실속은 적다. 자, 내가 열심히 뛰어다니고 다른 사람의 어떤 감언이설에, 예를 들면 감언이설에 속아서 열심히 내가 원래 하려고 했는데 해보니까 결과는 아나 떡이라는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돼지띠분들 큰 실속이 없기 때문에 오늘 오히려 큰 일이 없으면 집에서 가족들과 단란하게, 아니면 혼자 계신 분들 집에서 혼자 편안하게 쉬시는 게 낫다는 거예요. 괜히 밖에 나가가지고 다른 사람 만나가지고 현혹될 수도 있고 또 실패할 수 있는 가능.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